안녕하세요, 테크마니아 여러분. 오늘은 잠시 일본 자동차 산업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전기차, 자율주행, 그리고 정신이 슈퍼카 트랙 데이처럼 핑핑 돌아갈 만큼 어마어마한 기술들까지 마치 혁명과도 같고 솔직히 정말 흥미진진합니다. 자동차의 미래를 이야기하면서 전기차, 줄여서 이브이를 빼놓을 수 없겠죠. 일본은 마치 물 만난 오리처럼 전기차에 푹 빠져 있습니다. 정부는 유행이라도 지난 것처럼 엄청난 돈을 쏟아붓고 리튬 이온 배터리라는 말이 끝나기도 전에 충전소를 짓고 있습니다. 다음은 자율주행입니다. 네, 맞습니다. 자율주행 자동차는 더 이상 공상 과학 소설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미 일본 도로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갭 쓰리. 자, 이제 소프트웨어 정의 차량, 즉 에스디브이의 세계로 뛰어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자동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고도로 발전된 소프트웨어 중심의 기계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구동계부터 대시보드까지 모든 것이 소프트웨어로 제어되는 자동차를 상상해 보세요. 에스디브이는 유연성과 적응성을 향상시켜 자동차 산업 전반을 혁신하고 있습니다. 이제 자동차 산업, 아니 모빌리티 산업의 관점에 대해 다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본에서 자동차는 더 이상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바퀴 달린 컴퓨터죠. 여러분의 모든 필요를 예측하고 에이아이와 자동차를 모든 것과 연결하는 사물 인터넷 아이오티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공유 모빌리티도 있습니다. Car sharing, ride hailing.